말 한마디가 듣는 사람에게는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몰라요. 단순하게 이번 일만 칭찬하는 게 아니고 과거에도 자... 안녕하세요. 그린이 토크 그톡입니다. 여러 사람을 만나다 보면 말을 예쁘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외모에 상관없이 이런 사람은 어딘가 모르게 기품이 있고 음, 가까이 하고 싶어져요. 왜냐면 그 사람이 하는 말이 복을 부르기 때문입니다. 말은 그 사람의 인격이고 향기인데 좋은 향기가 나니까 자꾸 다가가고 싶은 거죠. 저 이 물감 친구한테 선물 받았어요. 정말 고맙고 어떤 색감이 날까 기대됩니다. 그톡이 생각하는 복을 부르는 말 첫 번째는 이만하길 다행이야. 살다 보면 기쁘고 행복한 일도 있지만 이해 불가의 불행한 일들도 있어요. 우리는 이때 본성이 나오죠. 세상을 미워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복을 부르는 사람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이만하길 다행이야 라고 말합니다. 지금 아프지만 이만하길 다행이야. 돈은 잃었지만 사람은 남아 이만하길 다행이야. 찾아보면 이만하길 다행인 일이 제게 너무나 많습니다. 두 번째는 다 방법이 있을 거야. 어려운 문제에 맞닥뜨리면 우린 할 수 있는 게 없다며 포기해버릴 때가 있어요. 그런데 정말 문제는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는 게 진짜 문제였더라고요. 문제가 있으니 답도 있는 건데 말이죠. 난이도에 따라 긴 시간과 에너지가 필요하기도 하지만 저는 분명 모든 문제에 방법은 있을 거라 생각해요. 가족에게 난처한 일이 생겼을 때, 인간관계에서 어려움이 생겼을 때, 건강에 문제가 있을 때, 경제적 문제로 앞길이 막막할 때 주저앉고 싶지만 다 방법이 있을 거야. 다 방법이 있을 거야. 다 방법이 있을 거야. 되뇌어 보세요. 이렇게 말하다가 생각지도 않은 방법이 보일 때가 있어요. 세 번째는 역시 해낼 줄 알았어. 역시라는 단어는 지금까지 잘해온 것처럼 여전히 잘해낼 줄 알았다는 기대와 믿음을 표현한 말입니다. 말 한마디가 듣는 사람에게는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몰라요. 단순하게 이번 일만 칭찬하는 게 아니고 과거에도 잘해왔고 앞으로도 나를 믿고 응원한다는 메시지가 역시라는 단어에 실려있기 때문이에요. 말에는 힘이 있고 말대로 되게 돼 있어요. 기대를 받고 자란 아이는 기대만큼 건강한 자존감을 갖고 말처럼 자라죠. 역시 해낼 줄 알았어 라는 말을 나 스스로에게 또 옆에 있는 소중한 사람에게 말하는 것을 연습해 보세요.
이만하길 다행이야. 다 방법이 있을 거야. 역시 해낼 줄 알았어. 복을 부르는 말버릇 세 가지 한번 실천해 보세요. 생각이 행동을, 행동이 습관을, 습관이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좋은 말버릇이 복을 부른다는 걸 기억하세요. 진심 어린 댓글을 많이 달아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댓글은 그톡에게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